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여기서 확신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본문에서 사용된 실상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확신이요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확신하는 대상이라 할 수 있는 그 바라는 것은 또 도대체 무엇일까요? 바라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죠. 그리고 그 강조점이 과거나 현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미래에 받게 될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읽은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약속하신 것이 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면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앞선 삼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는 이것을 큰 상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본문에서 말하는 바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과 큰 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은 구별되는 무엇인가를 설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을 다른 측면에서 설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히브리서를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하나의 측면, 하나의 그림으로만 설명을 하지 않고 매우 다양한 언어와 그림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큰 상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하는데요. 일일이 하나씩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총 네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바로 네 가지가 무엇이냐면 구원과 약속의 유업, 그리고 영원한 안식, 그리고 하늘에 있는 도성입니다. 무엇이라고요? 구원과 약속의 유업, 영원한 안식과 하늘에 있는 도성. 이 네 가지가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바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실 큰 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우 풍성하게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죠. 믿음을 지킨 사람이 받게 될 이 큰 상을 이렇게 풍성하게 설명을 하다니 우리에게는 참으로 감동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풍성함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단어가 무엇인지 고민을 해봤지만 유한한 인간의 언어로는 이 풍성함을 도저히 설명하거나 담아낼 수 있는 단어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풍성한 이 큰 상이 주어질 것이니 이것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믿음을 굳게 지켜라는 겁니다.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한 것처럼 미래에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고 현재의 고난을 인내하며 믿음을 굳게 지켜라는 히브리서 기자의 권면입니다. 현재의 고난을 미래에 경험할 영광과 큰 상에 비교를 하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비유하자면 개미와 사람을 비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실 그 영광과 큰 상은 실로 어마어마한 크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항상 문제는 연약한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는 이 말씀에 우리는 쉽게 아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시련을 마주한다 하더라도 거뜬히 인내하며 믿음을 지킬 수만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우리에게 닥쳐오는 시련을 만났을 때 우리의 태도는 달라지게 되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우리는 쉽게 휘청거리며 흔들리고 맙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의 여정을 마친 후에 하나님이 주실 큰 상이 있음을 확신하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이 큰 상은 감각적인 것이 아니죠. 계속되는 일 절의 말씀에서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듯이 이것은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현대사회는 굉장히 감각적인 세대이죠. 오감을 활용해서 느낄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도 있고 코로 냄새를 맡을 수 있고 혀로 맛을 볼 수 있고 피부로 느껴야지만 실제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부인하죠. 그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저 이 땅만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보이지 않는 더 복되고 영광스러운 세계가 있다는, 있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 그것을 줄 복이 있다는 것을 부인합니다. 아니, 사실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두워진 영적인 눈을 밝혀주신 사람들은 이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큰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그것이 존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할 때 이 증거라는 단어 역시 확신의 의미인데요.
여러분, 확신은 주관적인 것이죠. 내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상황에 따라 내가 경험하고 느끼는 확신의 정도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Up and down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확신은 주관적인 것이지만 우리가 확신하는 그 대상은 객관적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무런 근거가 없는 상황 속에서 확신하라고 그저 말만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을 외면하기 위하여 존재하지도 않는 것, 허구에 불과한 것을 확신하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것이야말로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정신 승리가 되는 것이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확신은 세상에 존재하는 그 무엇보다 확고한 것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바로 절대로 철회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이 확신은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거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의 근본으로 삼는다. 왜냐하면 그 약속이 믿음이 확고하게 서 있는 고유한 자리이기 때문이다. 믿음은 하나님이 명하시든 금하시든 약속하시든 경고하시든 모든 일에 있어서 참되시다는 사실을 견지할 뿐만 아니라 그의 명령들을 순종하여 받아들이고 금지한 것들을 준수하며 경고들에 주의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고유하게 약속으로부터 시작되고 그 약속 자체를 기반으로 삼으며 그 약속 자체를 지향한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철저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우리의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순례자요 나그네로 살아가는 동안 인내로서 믿음을 잃지 않으면 큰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그 확신의 근거입니다. 우리 눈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관적인 확신의 세계에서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의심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을 이루실 것임을 확신하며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을 우리는 더욱더 견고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큰 상을 사실 우리는 이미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맛보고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겠다고 하신 약속들을 이미 성취를 하셨죠. 그리고 예수 믿는 자에게 그것을 이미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이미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은혜로 장차 유업으로 받게 될 그 영원하고 견고한 나라를 이미 우리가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장차 기업으로 받게 될 흔들리지 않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소유한 자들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누리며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맛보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결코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요새와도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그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얼마 전까지 살펴보았던 이사야서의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은 이방인에 의해서 유린을 당하였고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 쫓겨났으며 이방인의 땅에서 그렇게 종으로서 노예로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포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의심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들보다 능력이 없으신 건가? 우리의 구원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우리를 열방의 빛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를 한 것인가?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졌습니까? 그렇지 않죠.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실패하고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때가 참에 고난받는 종을 통하여 구원의 약속을 성취를 하셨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자신의 약속을 성취를 하셨습니다. 누가 감히 그 무엇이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할 수 있겠습니다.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위협할 수 있다고 자만하는 나라와 군왕들을 무너뜨리고 영원한 자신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큰 상을 과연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믿음은 바로 이 진리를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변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둔 우리의 믿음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너무 연약하죠. 또 실패하고 넘어지고 머뭇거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친절하게도 우리와 같은 믿음의 경주를 앞서서 달린 믿음의 선배들을 쭉 열거함으로써 우리의 이해를 돕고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우리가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할 때 모든 것이 서툴죠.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실수와 실패할 확률을 줄이고 실패하였다 하더라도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앞서 그 길을 걸어갔었던 선배들의 모습을 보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방을 한다고 할 수 있겠죠. 어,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일인데요. 군대에서는 여름에 이제 유격 훈련이라는 것을 하죠. 쉽게 말해서 그 장애물을 극복하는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이 유격 훈련이 얼마나 힘든 건지 다들 체감을 하고 계실 겁니다. 더운, 더운 날, 칠월, 팔월 달이 굉장히 더운 날에 긴 군복을 입고 뜨거운 태양 아래서 피티를 받으며 장애물을 극복하는 훈련들을 하는데요. 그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에 있어서 코스에 따라 난이도가 있고 쉬운 난이도가 있고 어려운 난이도가 있, 있습니다. 각 코스마다 또 조교가 위치해가지고 어떻게 장애물을 극복하는지 조교가 시범을 보여주는데요. 그 조교의 시범을 따라 그대로 행하면 장애물을 안전하게 무리 없이 장애물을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제 자랑이 될 수도 있겠지만 자대 배치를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한 이병, 삼호봉, 사호봉 때 제가 유격 훈련을 저희 선임들과 함께 뛰게 되었는데요. 이미 훈련소에서 유격 훈련이라는 것을 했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약식에 불과한 훈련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처음이면은 유격 훈련에서 화생방도 해야 되고 뭐 유격 훈련도 받아야 되니까 굉장히 긴장된 마음으로 제가 유격 훈련에 한번 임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꽤 어려운 난이도의 코스가 있었는데요. 손으로 밧줄을 잡고 약 팔십 도에서 칠십 도, 구십 도까지는 소-, 조금 오바인 것 같고 한 팔십 도 정도 되는 경사면에 발을 안착해가지고 여기 이제 밧줄을 잡으면 이 상체와 하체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는 그 코스를 제가 했었었는데 그때 제 앞에서 했었던 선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코스를 이제 굉장히 어려워 했었습니다. 조교가 어, 모범적인 자세를 미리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다가 다리를 헛디뎌가지고 미끄러지기도 하고요. 실컷 올라갔다가 미끄러져서 다시 주르르 흘러서 내려오는 그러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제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제가 밧줄과 다리를 안착해가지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전에 이미 그 주변을 지나가고 있었던 연대장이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연대장이 저희 분대가 훈련하는 그 모습을 쭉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연대장이 보고 있으니까 저는 긴장된 모습 속에서 그 마음에서 장애물 극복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됐을까요?
네, 굉장히 올바른 자세로 제가 그 장애물을 극복을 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자세를 잡고 다리를 올라가면서 고지까지 올라갔었다가 안전한 자세로 다시 발을 디디면서 이제 내려온, 내려, 그렇게 내려왔었는데요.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연대장이 굉장히 저를 칭찬을 어, 했었습니다. 저처럼 정확한 자세를 가지고 올라가고 내려와야지만 안전하고 쉽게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고 연대장이 칭찬을 그렇게 했는데요. 이게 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또는 어려운 장애물을 만났을 때 앞서 그렇게 행하였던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배들을 보고 그 발자취를 따라간다면 우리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말하며 이어지는 말씀들에서 믿음의 선배들을 쭉 열거하는 이유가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달려가는 이 믿음의 경주는 결코 우리 혼자 달려가는 경주가 아닙니다. 많은 장애물들이 우리를 막고 있는 경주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믿음의 선배들이 달려갔던 그 모습을 보고 힘차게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홀로 이 경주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먼저 이 길을 걸어갔었고 그들의 모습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생히 기억됨으로써 우리를 격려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장애물을 만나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모를 때 우리보다 앞서 어려운 장애물을 극복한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벨과 에녹, 노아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와 라합, 삼손을 비롯한 사사들과 다윗, 그리고 목숨을 걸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위대한 선지자들을 기억하십시오. 이들 모두는 완벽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인생의 시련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기도 했으며 또 때로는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이 경주 끝에서 받게 될 그 큰 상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달려갔었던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들을 두 눈으로 똑똑히 생생히 볼 수는 없지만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생히 그들의 모습을 기억하며 그들이 걸어간 믿음의 경주를 이어갑니다. 그들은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큰 상을 기업으로 받고 믿음의 경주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달리는 관중석에서 우리를 위하여 환호성을 지르며 우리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올림픽이나 월드컵 경기를 보면 관중들이 선수들의 이름을 부르며 힘내라고 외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격려합니다. 우리는 결코 홀로 이 믿음의 여정을 달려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무엇보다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우리 주님과 함께 이 믿음의 경주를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믿음의 경주라는 이 마라톤의 바톤은 우리에게 넘어왔습니다. 이 험난한 믿음의 여정 끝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큰 상을 바라보며 함께 달려갑시다. 우리는 이 경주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경주를 하는 동안 수많은 장애물을 만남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고, 연약해지고 흔들릴 때가 반드시 많겠지만 그때마다 보이지 않는 약속의 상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 달려갑시다. 달리는 도중 힘들면 우리 주님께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간구하며 끝까지 믿음의 여정을 달려나갑시다. 우리 주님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믿음을 구하는 우리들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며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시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큰 상을 바라보며 인내로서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하늘의 평안을 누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간구를 들으셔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세상 흔들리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